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병휘입니다. 아, 오늘 저희가 두 대를 맞붙여 볼 거예요. 그쵸?
그렇죠.
두 개의 자동차들을 앞으로 계속 맞붙여 볼 건데, 오늘 나오는 선수 누군가요?
오늘 첫 번째 주인공은 이제 현대차 신형 그랜저입니다.
네. 아, 요즘 진짜 핫한 자동차죠.
네, 정말 장안의 화제죠.
그쵸? 지금 두 대가 근데 생긴 게 똑같거든요?
완전히 똑같죠. 흰색 차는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이제 저 짙은 자동차는 이제 삼 점 삼 모델입니다.
아, 아, 브이식스라고 불러주세요.
아, 브이식스로 부를까요?
네, 브이식스.
아, 알겠습니다.
삼 점 삼이 아니라 브이식스. 하이브리드인 거를 정말 하나도 티를 안 내고 있어요.
그렇죠.
외관상으로 보면 유일하게 다른 건 휠밖에 없어요.
휠의 인치 정도만 다르고, 사실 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도 전용 휠이 있어요.
네.
굉장히 예쁜.
어, 그렇죠. 네, 네. 약간 좀 바람개비 같이 생긴 그 휠 말하는 거죠.
그렇죠.
아무튼 그러면 오늘 뭐 여러 가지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 제일 먼저 해볼 비교는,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아, 육기통 모델이 있으니까 도심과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좀 연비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도심 강남을 통과해서 막히는 길을 좀 뚫고 가고 저 정도로 좀 타고 가면서 연비를 비교를 해볼 건데, 뭐 사실 뭐 결과에 해보나 마나 누가 이길지는 뻔하죠. 그쵸?
네, 뭐 제가 전에도 한번 이겨본 적이 있죠.
<laughs> 아, 이, 어.
<laughs> 연비 테스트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뭐 소음 측정도 할 거고요.
<laughs>
그리고 차량의 기본기 테스트, 사람이 느끼는 이런 감각 같은 것들도 좀 면밀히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네. 음. 저 지난번처럼 뭐 계기판 어둡게 타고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아유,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연비 대결 계측을 시작해 볼 건데요. 지금까지 이 차에 찍혀있는 누적 정보를 보니까 굉장히 참담해요. 누적 연비가 육 점 사입니다. 물론 공회전을 시켜놓고 오랫동안 타기는 했는데 역시 육 기통 엔진의 삼천삼백 씨씨, 정확히는 거의 한 삼 점 삼오 리터 정도 되는 배기량을 감안하면 먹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양재에서 경부를 타고 막히는 구간을 좀 뚫고 올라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서 파주까지 이동을 하는데요. 아마 초기에는 굉장히 연비가 많이 떨어질 것 같아요.
분명히 강병휘 선수의 계략은 나의 배터리를 쓰게 하려고. 네, 경부고속도로가 굉장히 좀 막혀 있는 상황이에요. 교통이 굉장히 혼잡한 곳도 지날 테고, 자유로 쪽은 지금 상황이 좋은 것 같아서 그런 쪽에서는 좀 고속주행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총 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릴 겁니다.
자, 과연 첫 번째로 뜨게 될 숫자가 몇일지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 지금 뒤에 따라오는 하이브리드는 전기만 쓰면서 오고 있겠지? 야, 오르네. <laughs> 약간 예상 외였던 게 아이에스지가 없어요. 일반 이 점 오 스마트 스트림 버전도 어, 아이에스지가 있다라는 스펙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전 주행 모드를 에코로 선택해 놨습니다. 에코 모드에서도 네, 일단 이 막히는 구간에서는 오 킬로미터대 연비가 뜨고 있어요.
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굉장히 심플해요. 배터리를 제가 쓰면 쓸수록 연비는 훨씬 더 좋아집니다. 다만 지금 타고 있는 모델 같은 경우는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도 타이어가 가장 큰 모델이고 빌트인 캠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복합 연비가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서는 가장 낮은 편이에요. 네, 저는 주행 상황에 따라서 뭐 자연스럽게 속도를 높이고 낮출 거고요. 특별히 연비 운전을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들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 차는 분명히 정속주행을 할 때 변속기가 두 단이 더 많은 팔 단 변속기이고 cruising 할 때 알피엠을 하이브리드보다는 낮게 쓸 수가 있을 테고요. 하이브리드는 어차피 고속에서는 전기모터 의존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막히는 구간을 조금 통과하고 나면 승부를 걸어볼 만한 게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닌가? 사 점 구까지 떨어지는데? 아, 하지만 역시 이 배기량이 큰 엔진을 매력적으로 느끼게 하는 딱 요소가 있어요. 뭐 한 칠백, 팔백 알피엠에서도 가속 페달을 부드럽게 밟았을 때 정말 묵직한 토크로 차가 막 힘들여서 힘을 짜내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아주 여유 있게 쓱 이 차를 그냥 앞으로 밀어내는 것 같은 이런 추진력은 육 기통 엔진이 가지고 있는 가장 멋진 장점 중에 하나인 거죠. 아, 정말 근데 이 오후 시간대의 경부고속도로는 지옥이네요. 사 점 삼 킬로미터 퍼 리터가 찍혀 있습니다.
네, 신형 그랜저 같은 경우는 프레임이 달라지지 않았고 섀시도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서스펜션 부분에 일부 부품을 개선하면서 승차감 쪽에서도 월등히 나아졌다고 해요. 지금 앞쪽에는 맥퍼슨 스트럿 방식이고 뒷바퀴는 multi-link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싱류를 조금 개선을 하면서 노면 진동 그리고 불규칙한 노면을 지날 때 그런 불쾌한 기분들을 많이 상쇄했다고 해요. 그리고 애초에 그 아이지 초기 모델 같은 경우도 소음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신형 그랜저에서는 더 좋아진 느낌이 들어요.
아, 근데 진짜 비단결 같다. 사실 저속에서 이 차를 조금 기동을 해봤을 때에는 생각보다 하체가 굉장히 좀 단단한 느낌이어서 어, 기존의 이 아이지 그랜저 때도 하드한 성향으로 많이 옮겨지긴 했지만 어, 이 차도 그에 못지않게 단단하구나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정작 속도를 좀 올리니까 오히려 꽤 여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네요. 약간 그랜저라면은 사실 이 정도 정도의 여유 폭은 가지고 있어줘야 될 것 같은 딱 그 수준을 유지해주고 있어요. 지금 기어는 어, 팔 단 기어에 이미 물려있네요. 팔십 킬로미터가 채 되지 않는 속도였는데 네, 최고 단수에 빠르게 올라가 있었습니다. 시속 팔십을 살짝 넘어서는 속도에서 천삼백 알피엠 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속도가 이제 팔십 이상으로 고속 영역으로 올라오게 되면 엔진 회전 사운드는 거의 들리지가 않아요. 워낙 조용하고 정숙하게 돌아갑니다. 바퀴가 구르는 타이어 쪽에서 올라오는 소음들이 그래서 더 좀 도드라지면서 들리는 경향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하이브리드 너무 늦게 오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보이지도 않는데 차가? 상영 기자 분명히 또 막 히터 다 끄고 열선 시트 다 끄고 계기판 조명 완전 까맣게 꺼놓고 이러고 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정말로 그 엔진을 쓰지 않고 이 전기 모터를 돌리면서 배터리와 전기 모터로만 달릴 때 기분이 상당히 좋습니다. 상쾌해요. 그래서 배터리를 적극적으로 <laughs> 쓰면서 달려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출발할 때보다 배터리 용량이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을 많이 쓰면서 배터리를 충전했다는 얘기죠. 아, 역시 막히는 도로에서 이브이 모드로 달리니까 연비가 빠르게 좋아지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다 쓸 거예요.
십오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를 계속 보여주고는 있어요.
가능성이 있어. 말씀하십시오.
아니 얼마나 천천히 오길래 무전이 안 돼요.
<laughs> 아니야.
너무 이기려고 지금 막 이를 악물고 지금 달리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생각보다 연비가 이렇게 막 엄청나게 좋게 나오진 않아요.
지금 연비 얼마나 하고 있어요?
연비가 지금 이십구 정도 나왔어요.
<laughs> 이?
아니, 농담이고요. 진짜, 진짜 연비는 어...
어.
이십, 이십은 넘게 나왔어요.
진짜로?
네.
아, 그렇구나. 우리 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요.
에이, 거짓말, 거짓말.
십 킬로미터 살짝 넘었어요 지금. 아니 근데 우리 같은 페이스로 가야 되니까 적어도 우리 차 있는 데까지는 와야지. 스포츠 모드로 빨리 와야지 지금.
제가 조금 빨리 달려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속도 다 내면서 왔는데 그렇게 천천히 오면 어떡해요. 빨리 와야 돼요.
알겠습니다.
빨리 와요.
네. 뻥치고 있는데. 이 사람이 그렇게 올바른 사람은 아니라고.
당연히 이십, 이십 킬로미터는 넘을 거라 예상했지만 이십 얼마냐가 중요한 거죠. 지금 카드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조금이라도 그 공정한 테스트를 위해서 좀 속도를 맞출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뒤처졌던 만큼 조금 더 빠르게 앞차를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잘했어.
어, 팍팍 떨어지는데 연비가? 뭔가 계략에 말린 듯한데.
아니, 삼 점 삼 리터인데 육 기통에서 십육 리터당 십육 연비가 이게 대단한 거죠 진짜. 십육 점 육 우리는.
어디로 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연비 올리려고 마지막까지 지금 전기 모터로. 아, 이거 아니죠. 아니, 그렇게 연비를 올리려고 마지막에 발악을 합니까? 이십 점 육밖에 안 나왔네요.
네. 네, 저는 이십 점 육이 나왔습니다.
좋네. 아.
아, 배터리가 오히려 출발할 때보다 한 칸이 더 찼어요. <laughs> 배터리를 써야 되는데, 아, 배터리를 충전시켜주고 왔어요. 아.
하이브리드한테 너무 유리한 트래픽이긴 했어요.
음.
적당히 막히고 적당히 가다 서다 하고. 그래서
사실 완벽하게 멈췄다 가는 구간이 더 많았으면 좀 더 유리했을 것 같긴 했거든요. 왜냐면 배터리를 제대로 많이 못 썼어요.
네. 막 저,
좀 아쉬웠는데 삼 점 삼은 뭐 얼마 나왔나요?
저희는 계속 고스란히 연료를 타면서 왔거든요.
음, 네.
네, 근데 팔 단 기어가 다 들어가는, 네, 이 차에는 없는, 이 차에는 없는 팔 단 기어를 쓰기 시작하면서부터 연비가 계속 올라갔죠.
아, 팔 단. 네, 그렇죠. 음. 아.
리터당 십육 점 육으로 마감했습니다.
어, 그래도 굉장히 준수하네요. 하이브리드 모델의 복합 연비보다 잘 나왔는데요?
그렇죠.
네.
하이브리드 복합 연비가 지금 잘 나와도 십오 점 구, 뭐 십사 점 구 뭐 이 정도인데, 네.
네, 맞아요. 평균이 그 정도 되니까 선방을 했네요.
네.
그러면 이제는 뭐 연비 대결은 뭐 사실은 좀 유리한 부분도 있고, 얘는 연비를 위한 자동차이기 때문에.
음. 휠도 십팔 인치였고, 그렇죠?
에이, 그 차이 뭐 얼마, 일 인치 차이가 뭐 얼마나 나겠어요.
휠 인치면 이만큼이잖아.
네.
<laughs> 네.
네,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이 참고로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자, 이제 본격적으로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고요.
성능 테스트를 하셔야죠.
네, 네.
이제 저희가 계측기 그리고 소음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기본기와 차에서 나는 여러 가지 소리들 이런 것들이 얼마나 뭐 승차감을 해칠 수 있는지, 뭐 얼마나 좋아졌는지 이런 것들 좀 살펴보도록 하죠.
음. 자, 이제 실력 발휘를 할 시간입니다. 그렇죠? 네, 바로 가자고요.
네, 가시죠.
아, 이 기통이 좋긴 좋다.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아, 그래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아, 육 기통이 육 기통 맛이 있어요.
아니, 그리고 단순히 엔진 질감뿐만 아니라 하체 느낌도 좀 다른 거 알아요?
음,
물론 두 대가 무게도 다르고 무게 배분 비율도 다르니까 하체 세팅이 같을 수는 없을 거예요.
네.
그런데 확실히 삼 점 삼 쪽이 고급져요.
저는 일단 스티어링 휠 반응, 이 무게감도 많이 다른 것 같고, 근데 저는 근데 저 하이브리드가 이제 고속으로 들어가면 이 엔진 소리가 확실히 육 기통과 사 기통 차이가 많이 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것만 들으면 뭐, 뭐, 이, 뭐, 이 정도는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막상 두 대를 이렇게 head to head로 비교를 해보면, 아, 이게 생각보다 격차가 많이 나는구나.
네.
예, 막 뭔가 실린더 벽을 벅벅 긁으면서 피스톤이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회전 질감이 딱 느껴져요. 근데 삼 점 삼 브이 식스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난 힘이 이렇게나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이만큼만 꺼냈으면서도 굉장히 여유롭게 달릴 수 있는. 그리고 그랜저는 육 기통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근데 이제 지금 물론 뭐 시대가 아무리 바뀌기도 했고, 그리고 또 뭐 배기가스가 더 적은 차를 만들어야 되는 게 모든 제조사들의 숙명이기는 하지만, 유일하게 현대 세단에서 육 기통을 얹을 수 있는 차는 이 차밖에 없잖아요. 그쵸?
저음의 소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은은하게 들리는.
그러니까 육 기통은 정말 천 알피엠 근처에서 느리게 돌아갈 때도 소리가 듣기 좋고, 알피엠을 뭐 육천까지 끌어올려가지고 탈 때도 모든 영역에서 항상 듣기 좋은 소리가 나잖아요.
네.
이게 그리고 또 오천 알피엠 넘어서면은 약간 거기서 그 가변 플랩이 좀 변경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 토크도 이 차는 오천이백에서 나오거든요. 굉장히 high 알피엠에서 토크가 나오는,
전형적인 현대차의 고회전 엔진이죠.
네, 고회전 유닛이에요. 나름 고회전 유닛.
네. 저희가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을 때 지금 소음 같은 경우는 오십 중반 정도, 오십오, 오십사 정도가 나와요.
아, 진짜? 오십 중반이면 진짜 조용한 건데요?
네.
아니, 실내 소음 측정에서 오십 대 숫자가 나오는 적이 잘 없어요. 하이브리드는 더 조용할까요, 그럼?
꼭 그렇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아, 이 다라라라 사기통이 공회전 할 때 들리는 소리부터가 유독 거슬리게 들리나요?
좋은 소리는 아니잖아요. 정차 시에는 사십 중반이 나와요. 사십사, 사십오.
알피엠을 볼 수 없는 건 똑같죠?
네.
깜빡이 켜야지만 알피엠 나오죠. 어? 심지어 여기도 안 나오네?
어, 안 나오네?
소나타는 나왔는데? 아, 알피엠을 좀 보게 해달라고요, 제발. 그리고 아까 급제동 해볼 때 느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확실히 그 브레이크 필링이 어, 이렇게 선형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음.
아무리 세게 하드 브레이킹을 하더라도 초반에는 완전히 제동력이 다 안 나오고 약간 한 영 점 삼사 초 정도 있다가 그때 갑자기 제동력이 확 올라오면서 고개가 이렇게 두 번 숙여지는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
아무래도 에너지 회생 제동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그 이제 거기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이 modulation이 아직까지는 그런 하드한 브레이킹이나 스포티 브레이킹을 염두에 놓고 세팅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급제동을 하는 경우에는 어, 어? 어? 하고 이렇게 한 번 더 놀랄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있다는 거죠.
음, 그 삼십 퍼센트 내외 이 정도의 그 담력 구간에서 사실 예전에는 이질감이 좀 많이 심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현대차는 소나타도 그랬고 이 그랜저 하이브리드도 이질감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소음 어때요? 지금 이브이 모드로만 달리고 있는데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이 정도로 나오네요.
엔진이 꺼졌는데 비슷한 수준이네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차 방음이 엄청 잘 돼 있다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럼 바꿔 말하면 삼 점 삼은 거의 엔진음으로 인한 소음은 실내로 오지 않는다. 그러면 엔진을 깨웠을 때는 어떨까요? 지금 이제 엔진 들어왔거든요.
지금도 거의 비슷해요.
어, 그러면 엔진이 켜져 있으나 꺼져 있으나 실내에서 들리는 소음 레벨은 비슷한 수준이라는 거네요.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그럼 오십사, 오십오 비슷하게 나온다는 거는 하부 쪽에서 올라오는 타이어의 구름 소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그 소음 피크치를 만들고 있다라는 뜻이고, 그렇죠.
그렇죠. 더 영향이 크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네, 그렇죠. 지금 이게 다 그 이중 접합 유리가 기본으로 앞면이랑 여기까지는 기본이고, 캘리그래피 급으로 오면 뒷유리의 측면 유리까지가 이중접합이고, 저 완전 뒷유리는 이중접합을 사실 쓰진 않습니다.
뒷면까지 다 돼 있죠. 네. 네, 상위 트림에 가면 그렇죠.
저기는 뭐 소음을 차단해야 될 위치가 아니기 때문에. 하이브리드가 아무래도 엔진이 앞쪽이 가벼우니까 좀 회두성이 경쾌하지 않을까라고 내심 기대를 했는데, 전체적인 공차 중량 자체가 이게 더 높다 보니까 이게 삼 점 삼 비교했을 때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 정도 무겁거든요.
네. 무거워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뭔가 그런 사뿐한 움직임은 여기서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의외인 건 십팔 인치, 십구 인치가 승차감의 차이가 그닥 없다라는 거. 아니면 되려 삼 점 삼에 십구 인치 조합이 더 승차감은 좋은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
음.
그러니까 저는 그게 그래서 하체의 질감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그것 때문에 생각을 한 거였어요. 십구 인치는 훨씬 더 고급스럽고 약간 오히려 저게 십팔 인치 느낌이고 이 차가 십구 인치 느낌인 것 같아요. 서로 좀 감각이 뒤바뀐 것 같은 느낌? 칠 점 칠구 초. 생각보다 초반에 휠스핀 양이 조금 있어서 저는 느낌으로 아마 칠 초 플랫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네, 그거보다는 한 영 점 팔 초 정도 뒤진 기록이 첫 번째 기록으로 나왔습니다. 칠 점 삼 초. 팔 단 기어다 보니까 일 단, 이 단에서 백 킬로미터가 딱 나오는 게 아니고 삼 단이 들어가야지만 백 킬로미터까지 속도가 올라가요. 근데 어, 일 단, 이 단 가속력은 굉장히 호쾌한 편인데 삼 단이 물린 다음에 펀치가 좀 많이 훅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생각보다는 좀 더디게 올라갑니다. 야, 하이브리드는 엔진이 켜진 채로 스탠바이를 시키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 예상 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 십일 초 사구공 출발!
아, 구 점 오 초.
시승을 다 끝마쳤습니다.
아, 진짜 깜깜해질 때까지 탔어요.
네.
그렇죠? 자, 일단 오늘 비교해본 결과를 보면 먼저 연비,
제가 하이브리드 모델을 운전했을 때 연비가 이십 점 오, 뭐 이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어, 총 십육 점 육 정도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사실 십육 점 육이면 덩치나 배기량을 감안했을 때는, 게다가 또 막히는 구간을 통과한 걸 생각하면 꽤나 괜찮은 수치였어요.
제가 가속 성능 테스트 이런 것들을 했었죠.
그렇죠. 네, 사실 가속 성능 테스트는 예상보다 좀 많이 벌어졌어요.
결과가 어땠었죠?
좀, 네, 하이브리드는 거의 구 초 중반 정도?
음,
구 초 육 정도?
그리고 삼 점 삼 모델은
삼 점 삼은 칠 초대 초반, 네, 칠 초 삼 정도가 나왔으니까 예상보다 하이브리드가 좀 늦었어요.
일 초대 초반. 네. 하이브리드는 사실 무게도 가장 무겁고,
변속기도 아무래도 육 단 대 팔 단 문제도 있었고 공차 중량 면에서도 좀 더 불리했고 하기 때문에 어, 치고 나간 느낌은 확실히 브이식스가 브이식스가 근데 일단 우리가 이게 지금 연비 차이로 유지비를 뽑을 수 있느냐 뭐 요런 생각을 많이들 하잖아요.
네. 네. 음, 네.
그 실제로 우리가 등록세까지 다 포함하면 캘리그래피 대 캘리그래피가 구입 가격이 똑같습니다.
거의 비슷하죠. 네. 오, 그리고 실제로 음, 차를 오랫동안 유지를 하게 되면 사실 우리가 도로 통행료도 있을 거고 공영주차장 주차비 이런 것들도 하이브리드 모델은 감면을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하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늘의 결론은 누구에 더 마음이 끌리느냐, 어떤 차에 더 마음이 끌리느냐로 결정을 하시죠.
그러면은 비길 수도 있겠네? 근데?
그렇죠. 선택을 못 받는 차가 나올 수도 있죠.
어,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결정을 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이쪽 왼쪽 차가 마음에 들면 왼쪽 손을 들고, 오른쪽 차가 마음에 들면 오른쪽 손을 들고, 어, 이렇게 가는 걸로.
네. 아, 오케이. 네. 네.
삼, 이, 일.
오, 이런 반전이.
영상 처음에는 내가 이 차를 옹호해주고 이렇게 옹호해 편히 대주자 이랬는데, 네, 아, 저는 아, 육 기통 감성이 훨씬 좋은데요?
아, <laughs> 아, 진짜요? 어, 그렇구나. 우리 그럼 같이 차 타고 가요.
네. 아우, 이렇게 결론이 굉장히 심플하게 잘 나왔네요.
<laughs>
저는 연간 주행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음.
그래서 유지비를 크게 걱정을 하지 않는 편이거든요.
네.
그러면 일단 주행했을 때 뭐 즐거움, 뭐 풍요로운 힘 이런 것들이 저한테 조금 더 필요해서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는 저한테는 이런 좀 여유로운 힘을 가진 좀 브이식스 모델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사실 감성적으로 느낄 수 있는 모든 부분에서는 삼 점 삼이 다 월등히 좋았어요. 그런데 실제 가족이랑 이 차를 많이 타고 다니는 실제 주행 환경을 생각해 보니까 이 차는 지금 아이에스지도 없고, 그리고 어, 도심에서의 연비가 사실 너무, 네.
썩 좋지 않죠.
근데 대부분이 도시 안에서 활용하게 될 것 같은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실용성에 손을 들게 됐습니다.
음.
네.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첫 번째 프로젝트가 아주 해피하게 끝났네요. 네, 그러면 각자 선택한 차를 타고 저희는 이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저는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김상영이었습니다.
네, 저는 강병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결론이 훈훈한데?
뭐야? <laughs>